안녕하세요 여러분, 백설기입니다. 하하! 오늘 먹을 음식은 여러가지 편의점 음식을 준비해봤어요. 여기는 까르보 떡볶이, 불닭 비빔면, 핫바, 핫도그, 제육김밥, 녹차 모찌롤, 녹차 아이스크림, 딸기 아이스크림, 딸기 샌드위치, 딸기 마카롱, 전보닭다리, 햄버거예요. 잘 먹겠습니다. 불닭 비빔면 먼저 먹어볼게요. 맛있어요. 핫도그. 핫도그. 맛있다. 이번엔 햄버거 먹어볼게요. 야. 안에 이렇게 함박 스테이크가 들어있어요. 와!
맛있어. 떡볶이. 매워요. 물에 찍어서 맛있죠? 청양고추 아빠예요.
색깔이 엄청 예뻐요. 닭다리. 살이 엄청 부드러워요. 떡볶이 올려서.
와, 아, 깨끗해져라. 얍! 디저트 먹어볼게요. 딸기 아이스크림이에요. 엄청 부드러워요. 딸기 샌드위치.
와, 딸기가 안 달고 엄청 셔요. 잘 먹었습니다. 뿅.